유튜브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들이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단어가 알고리즘입니다. 뭔가 AI스럽고 뭔가 개발자들이 쓸 것 같은 용어처럼 올려치기를 많이 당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정확하게 알게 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알고리즘은요, 세 글자로 요약이 가능해요. 뭐냐면 시청자입니다.
이제 2026년이 됐잖아요.
그렇죠.
알고리즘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얘기를 하는데 그 실제로 알고리즘이라는 게 존재하는 건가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2025년 한 해 동안 제가 쇼츠 회사를 운영하면서 수많은 채널을 잘 키울 수 있었던 그 비법인 여러분들이 당장 따라할 수 있는 5가지와 절대 하면 안 되는 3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개념을 하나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념만 알아도요, 여러분들이 채널을 운영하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벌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유튜브는 회사잖아요. 회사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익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신원이 보장되지 않았고 처음 영상을 만듦에도 불구하고 유튜브가 왜 타인에게 노출시켜줘야 할까요? 유튜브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처음 보는 사람의 영상을 서버에 보관해주고 누군가한테 노출시켜주고 트래픽을 계속 돌려줍니다. 그게 다 돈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이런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개념이 하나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토너먼트와 서버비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맨 처음에 올리게 되시면요, 순식간에 막 3만 명, 5만 명한테 뿌려주는 경우가 없어요. 왜? 그거 뿌려주면 그 돈 어떻게 감당합니까? 트래픽과 그 서버 관리가 점점 점점 증폭되면서 유튜브는 적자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토너먼트를 개최하게 됩니다. 영상이 어떻게 퍼지게 되냐면요, 바로 내 맨 처음에 영상을 올렸을 때 단 10명한테 먼저 노출시켜 보는 거예요. 그 10명 중에서 과반수 이상이 이 영상을 재밌다 하고 이탈하지 않고 보게 되면요, 토너먼트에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예선전에서 승리를 했어요. 그러면 와, 10명 이겼어? 내가 이번엔 100명한테 영상을 노출시켜 볼게 라고 본선이 시작됩니다. 본선에서도 100명 중에서 과반수의 사람들이 이 영상 재밌다 하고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을 달았다면요, 이제 결승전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1000명, 10,000명, 점점점 사람이 늘어나기 시작해서 흔히들 말하는 떡상 구간인 10만 이상의 사람들한테 영상을 노출시켜주게 됩니다. 여기서 승리하게 되면 결승까지 진출하게 되고 영상은 점점 점점 퍼지게 되는 히트의 영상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 개념이 영상이 퍼지게 되는 토너먼트 개념이고요. 그 개념에서 유튜브는 서버비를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영상이 내 영상은 왜 안 터지는 거야? 라고 궁금하시다면 여러분의 영상이 당장 10명한테 선택을 받을 수 있는지, 10,000명은 처차하고 10명, 100명한테도 선택받지 못하는 영상이라면 내 영상의 단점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개선시키고 어떤 건 하면 안 되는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는데 내 콘텐츠에 어떻게 적용시킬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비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갑자기 뜬금없이 뷰티 유튜버가 된 거예요. 우리 이제 화장품 팔아야 됩니다. 혹은 화장에 관한 노하우를 전달을 해야 돼요. 그래서 콘텐츠를 만들려면 무슨 콘텐츠를 만들지 고민을 하게 되실 텐데요. 이미 뷰티 유튜버 너무 많아. 그러면 난 나만 할 수 있는 아이템을 담아야겠다. 완전 말도 안 되는 나만 알고 있는 꿀팁을 담아야겠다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층만 노출돼요. 다시 말해서 노하우가 필요한 사람에게만 영상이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0명한테만 선택받을 수는 있겠지만 100명한테 선택받을까요? 아, 이 영상 너무 나한테는 심오한데 나한테 너무 무거워 라고 해서 이탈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필요한 10명한테만 선택받고 싶다면 깊고 날카로운 컨텐츠를 준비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한테 영상을 도달시키고 관문을 하나하나 부수려면요, 전 이렇게 확장할 것 같습니다. 아, 메인 주제는 좋아서 10명한테 선택받는데 100명의 난관을 뚫을 수가 없네? 그럼 이번에는 라이트한 내용도 담고 좀 웃긴 포인트를 넣어서 뷰티 컨텐츠가 아니라 가벼운 일상 컨텐츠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도 인정을 받도록 해보자. 100명을 뚫었어요. 아, 1000명의 벽은 또 안 되나? 내 영상의 약점은 무엇일까? 아, 이거 여자만 좋아하게 만들었구나. 남자 뷰티 관심 있는 사람도 볼 수 있게 좀 남성적인 포인트도 넣어볼까? 자, 이제 1000명 뚫었습니다. 아, 10,000명의 벽은 너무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내 영상의 약점을 보완하면서 더 많은 층이 좋아할 만한 매력을 조금씩 추가할 수 있는 기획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 개념적인 얘기를 이해했다면, 그리고 알고리즘이 어떻게 퍼지는지 토너먼트와 서브뷰 개념을 이해했다면 이제 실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무조건 영상이 터지는 바이럴 5가지 전략을 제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요, 주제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남이 보고 싶은 주제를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요, 영상 처음 만들 때 주제 뭐 해야 되나요? 선생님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한테 많이 질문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난 영상 만드는 주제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난 유튜버가 될 수 없어 라고 한정을 하시는데, 저는 이때 가장 명쾌하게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요리사예요. 그럼 요리를 배우고 싶어요? 뭐부터 만드나요? 나만의 레시피를 창조하나요? 아니요. 이미 유명하고 잘 퍼진 영상을 똑같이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일단 내 카테고리가 뭔지 모르겠어도 잘하고 있는 컨텐츠를 내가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지부터 만들어 놓고 나서 이 개념들을 탑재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브이로그를 합니다. 나를 보여주고 싶고요, 세상에 없는 컨텐츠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이런 거 올리는데요, 왜 봐야 되죠? 죄송하지만 연예인 아니면 아무도 안 궁금합니다. 실제로 요리 채널 하시는 분 계셨습니다. 열심히 만든 요리 영상 올려서 레시피를 공유하고 싶었는데요, 조회수가 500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걸 제가 피드백을 어떻게 해드렸냐면, 한국인 90%가 모르는 김치찌개 만드는 비결 바꾸니까 바로 10만 조회수가 나오더라고요. 남들이 궁금해 할 만한 정보나 공감을 가져와야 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 시작되는 컨텐츠 기획은요, 절대 먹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김태호 PD님이나 나영석 PD님 같은 재능을 갖고 있지 않고 저 또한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주제에 내 색깔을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조금 노동력만 넣으면 무조건 잘 되는 영상이 탄생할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습관이 안 되어 있는 개념인데요. 첫 3초에 영혼을 걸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토너먼트라는 개념을 말씀드렸죠. 실제로 첫 3초를 선택받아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첫 3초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100명의 사람들이 내 영상을 3초도 안 보고 이탈을 해버렸다면요, 1000명의 사람한테 노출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아요. 유튜브 시스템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첫 3초에 주제를 던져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습관이 된 게 뭐냐면 기승전결을 쌓으려고 해요. 그럴 필요 없어요. 시작하자마자 인사할 필요도 없이 가장 자극적인 장면을 확대한다거나 가장 자극적인 멘트에 효과음을 얹어서 시각적으로 멈칫하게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탈 구간 잘라내기인데요. 요즘 영상의 호흡들은요, 굉장히 빠르고요, 지루할 새가 없게 구성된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 지루한 구간을 다 없앨 수가 있지? 아니요, 우리는 편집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요, 말할 때마다 이 목소리에 곡선이 생겨요. 파형 곡선이라고 하죠. 이 파형에서 무음 구간이 생길 겁니다. 다 지우세요. 우리가 AI 목소리를 쓴다고 하더라도 다 지우세요. 그러면 멘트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서 제 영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 없는걸요? 라고 하게 된다면 목소리를 자른 구간에서는 재밌는 영상을 넣으세요. 무언가 등장하지 않고 여유로운 구간이 생긴다면 그걸 효과음이던 아니면 재밌는 짤이던 아니면 이미지를 확대하던 어떻게든 채워야 합니다. 모든 영상의 구성 요소가 이탈 요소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쯤에서는 한번 환기? 라고 의도해서 그 구간을 넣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청자는요, 아무 생각 안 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이 영상을 보는 동안은요, 뇌를 빼고 싶어 해요. 그들에게는 영상에 몰입할 시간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나 내일 출근해야 되지, 아, 나 숙제 안 했는데, 이렇게 내 일상의 고민을 떠오르는 시간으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모든 지루한 구간 잘라 버리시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의도적인 논쟁 만들기입니다. 유튜브는요, 참여도가 높은 영상을 좋아해요. 이 참여도는요, 좋아요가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 싫어요가 될 수도 있고요. 가장 좋은 건 댓글과 구독이겠죠. 실제로 댓글은요, 이 영상의 객관적인 지표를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영상을 돌려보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댓글이 많네? 돌려보다가 알게 모르게 영상이 두세 번 반복되는 경우 실제로 있으셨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 참여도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댓글 참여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영상의 마지막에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은 이런 정보 도움됐다면 다른 팁도 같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요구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댓글 달아달라고 요구했을 때가 안 달아달라고 요구했을 때보다 15%, 많게는 30%까지 댓글 참여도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이 영상에서 핵심이 되는 정보나 아니면 이 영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비하인드에 대한 정보를 이 채널 계정으로 상단에 걸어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참치 액젓을 통해서 김치찌개를 만드는 영상을 했다면 댓글에는 참치 액젓을 넣었을 때 건강적으로 도움이 되는 걸 5가지 정도 기입을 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오, 영상에서는 재밌는 레시피를 썼지만 댓글에서는 이런 유용한 정보도 있네 하고 댓글 보는 동안 영상이 두 번 돌아가요. 그러면 이 영상은 재밌길래 사람들이 두 번이나 돌려보는 영상이구나, 더 퍼뜨려야겠다 하고 알고리즘이 활발하게 맞는 시청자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정말 중요한 개념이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데, 여러분 쇼츠 썸네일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을까요? 중요합니다. 가로 영상인 롱폼은 우리가 클릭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썸네일이 정말 중요해요. 실제로 썸네일 전담 팀이 있는 그 롱폼 팀도 있어요. 하지만 쇼츠는요, 우리가 클릭해서 보기보단 넘기다가 정지해서 보는 경우가 있어서 썸네일 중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할 수 있는데 왜 안 합니까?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저는 썸네일이 어떤 영상에 한해서는 굉장히 폭발적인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약간 다른 개념이 적용하게 되는데요. 롱폼은 썸네일을 따로 적용할 수가 있지만 쇼츠는 30초짜리 영상이라고 가정했을 때 30초 중에 한 장면을 멈춰서 썸네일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린 무슨 장면을 쓸지 고민을 하게 돼요.
내가 따로 썸네일 만들지 않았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또 등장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가장 재밌는 자막과 장면에서 멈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웃긴 영상을 만들었다면 누군가가 넘어지기 직전이라던가, 요리 영상을 한다면 가장 맛있어 보이는 장면이라던가, 이런 식의 장면만 설정을 해줘도 이거 뭐야? 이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 라고 하게 되면서 유입이 되는 것이죠. 텍스트가 많은 것보단 장면이 크고 안에 있는 영상에 정지된 장면이 웃긴 것들이 좋습니다. 문구로 승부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요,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쇼츠도 여러분들이 편집하실 때 딱 한 프레임, 그러니까 영상으로 지나갔을 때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정도의 단위의 이미지를 만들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재생했을 때는 영상에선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그 장면을 썸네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편집할 때 썸네일로 쓸 장면이 도저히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따로 만들어서 맨 앞에 0.001초만 넣어서 재생할 땐 보이진 않지만 썸네일로 지정해야 했다라는 전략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5가지 개념을 적용만 해도 실제로 조회수가 1에서 10만까지는 금방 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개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실 해야 될 것보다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놓치고 있을 확률이 큽니다. 저는 지금 쇼츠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또 많은 채널들을 실제로 관리하면서 영상도 많이 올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질문을 주십니다. 제 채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제 채널은 이상해요. 보통 보면요, 해야 될 것들을 안 하는 것보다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정말 충실하게 하고 있어서 채널이 고장나버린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말하는 세 가지를 내 채널에 적용하고 있지 않은지, 이런 뼈아픈 실수 때문에 내 채널의 알고리즘이 박살이 난 거 아닌지 점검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시원하게 세 가지 다 공개하도록 하는 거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요, 지웠다 다시 올리기입니다. 조회수 망했네? 다시 올리면 뜨겠지? 뜰 때까지 다시 올린다. 정말 실수하고 있는 건데요. 유튜브 시스템은 이런 행동을 스팸, abusing 행동으로 봅니다. 동일한 영상을 계속 지속해서 반복해서 재업로드 하거나 아니면 이미 잘 노출되고 있는 영상을 조회수 잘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올린다면 의도적으로 알고리즘을 컨트롤하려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채널이라고 인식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이미 업로드가 된 상태에서 재업로드하게 된다면 중복 재사용 컨텐츠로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채널이 섀도우 밴 되는 상황이 굉장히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뭐라고 말하냐면요, 그 또한 성장이다. 이전 영상이 잘 안 됐어요. 다음 영상에 집중하는 게 낫지 기존 영상을 살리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의도적으로 컨트롤하려고 하는 건 정말 의미 없는 행동이다 라고 매번 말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차피 영상 전문가 아닙니다. 저도 맨 처음에는요, 와, 1000 많이 나왔다, 와, 10,000 대박이다, 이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시기는요, 수많은 영상들을 폐기하면서 성장한 겁니다. 기존 영상 당연히 그 실력대는 아쉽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 시간을 할애하는 게 무조건 정답이에요. 자, 두 번째인데요. 이거는 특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일수록 많이 하는 행동이에요. 처음 내가 유튜브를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 설레서 많이들 하는 실수인데요. 친구들한테 링크 뿌리기입니다. <laughs> 여기서 굉장히 부끄러우신 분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야, 나 요즘 유튜브 시작했는데 구독 좀 눌러줘라. 아, 야, 나 유튜브 시작했는데 이거 어때? 보고 평가 좀 해줘 하면서 막 단톡방에 보내고 가족들한테 톡 공유하고 막 난리가 납니다. 그죠? 채널 큰일 나요.
유튜브는요, 시청 지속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내가 만든 영상을 얼마나 오래 봐주는지에 따라서 영상의 퀄리티를 평가해요. 이 영상 이렇게 오래 봐주네? 너 잘 만들었으니까 길게 봐주는구나. 내가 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해줄게 라고 하게 되는데, 지인들이 영상을 끝까지 볼까요? 아니요. 넘겨서 봐요. 대부분의 지인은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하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보라니까 보고 일단 봐줬으니까 중간에 이탈하겠죠. 이 영상이 진짜 재밌으면 끝까지 남아있어 주겠지만 그게 소수일 거고요. 설령 남아있다 하더라도 그것 또한 문제가 돼요. 왜냐면 유튜브는 토너먼트를 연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토너먼트에서 친구가 영상을 10번 봐줬어요. 그러면 이 영상 이런 사람들한테 먹히는 영상이구나 하고 그 친구와 비슷한 결의 사람들한테 영상을 노출하게 되는 시청자 선택 혼동이 생깁니다. 그러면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의리로 봐준 거야. 그 친구의 결의 사람들은 이런 영상 안 좋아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채널 또 박살납니다. 매번 말하지만 친구, 가족한테 유튜브 한다고 말하지 마시고요. 내 채널의 구독자가 한 1000명, 2000명 넘었을 때 아, 얘 하나쯤은 봐준다고 해도 내 기존 시청자들이 있으니까 알고리즘이 꼬이지 않을 거야 할 때 자랑하십시오. 자, 세 번째는요, 요즘 참 많이 <laughs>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제목 낚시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극적인 썸네일 혹은 자극적인 초반 후킹과 다르게 본론이 다른 내용으로 흘러가게 되는 경우예요. 한마디로 낚시 콘텐츠 아니면 어그로성 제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유튜브 바보 아닙니다. 당연히 알아요. 뭐 의사라고 해놓고 들어가 보니까 전혀 다른 콘텐츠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자극적인 썸네일로 들어갔는데 전혀 딴판의 내용이 나온다든지, 여러분들 일상적으로 봤을 때 와, 이거 천재다, 이렇게 하면 조회수 많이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행동 왜 주변에서 안 보일까요? 그 시도한 사람들 다 채널 날라가서 <laughs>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목이나 설명란에 해시태그 달아서 조회수를 폭발시키고 싶은 행동, 마음은 이해하는데요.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제가 만든 영상은 요리 영상이에요. 하지만 흑백 요리사와 관련된 언급은 하나도 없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순두부찌개 만드는 영상을 찍어 올렸습니다. 근데 제목에는 임성근 님도 극찬한 레시피, 설명란에는 안성재, 모수, 3스타 달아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정작 영상에 들어가 보면은 요리했다는 것 빼고는 흑백 요리사 언급도 없고 흑백 요리사에 대한 설명도 없고 임성근 셰프님에 대한 얘기도 없다면 그 채널은 허위성 낚시 기만 콘텐츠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대세에 편승하고 싶다면 <laughs> 대세 컨텐츠와 관련된 기획을 하셔야지 제목과 설명 그리고 썸네일로 낚시하시는 순간 채널 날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다면 꼭 해야 되는 5가지 행동과 절대 하면 안 되는 3가지 행동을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것 말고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팁과 또 도움이 되는 행동이 더 많아요. 여러분들한테 짧은 시간 가득가득 팁을 드리고 싶어서 요약을 해봤는데, 앞으로도 이런 질문이나 이런 도움되는 정보들 많이 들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2026년 쇼츠를 통한 수익화 반드시 성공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